여러분 안녕하세요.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. 사주는 통계학일까? 하고요. 겉으로 보면 통계랑 비슷해 보일 수 있습니다. 사람이 태어난 날과 시간을 가지고 비슷한 삶의 패턴을 찾아내니까 말이죠. 그런데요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주는 통계학이 아닙니다. 오늘은 그 이유를 세 가지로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이유. 통계는 수치, 사주는 해석이다. 통계학은 철저히 숫자와 확률을 다룹니다. 예를 들어 열 명 중 여덟 명이 어떤 음식을 좋아한다. 이렇게 수치로 결과를 내는 게 통계죠. 그런데 사주는 숫자를 세는 학문이 아닙니다. 사주는 태어난 연월일시를 가지고 음양오행이라는 원리로 삶을 해석합니다. 즉, 같은 숫자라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사주는 계산 공식이 아니라 상징을 풀어내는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이유. 통계는 반복 검증, 사주는 개인 맞춤이다. 통계는 같은 조건에서 실험을 반복해서 확실하게 검증하는 과정을 거칩니다. 예를 들어 약의 효과를 증명하려면 수천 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반복해야 합니다. 하지만 사주는 다릅니다. 같은 날 같은 시간에 태어난 사람이라도 환경이 다르고 부모가 다르고 스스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삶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즉, 사주는 단순히 확률을 계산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삶을 음양오행의 원리로 개인 맞춤으로 풀어내는 도구입니다. 바로 여기에 사주의 특징이 있습니다. 세 번째 이유. 통계는 객관, 사주는 지혜다. 마지막으로 통계는 철저히 객관적인 데이터를 필요로 합니다. 숫자와 표, 그래프로 결과를 보여주죠. 그런데 사주는 다릅니다. 사주는 음양오행의 원리에 수천 년 동안 사람들이 살아온 경험, 그리고 그 경험 속에서 발견된 지혜가 쌓여서 만들어진 학문입니다. 쉽게 말해서 수많은 인생의 사례가 해석 원리에 쌓여 패턴으로 정리된 거죠. 그래서 사주는 단순한 데이터가 아니라 인간을 이해하는 전통적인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점에서 사주는 과학이라기보다 철학 또는 인문학에 더 가깝다고 보셔야 합니다. 자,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. 사주는 통계학이 아닙니다. 사주는 숫자를 계산하는 학문이 아니라 삶을 해석하는 지혜의 체계입니다. 통계처럼 반복 검증되는 수학 공식이 아니라 각 사람의 상황과 성향에 따라 길을 비춰주는 나침반 같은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사주를 맹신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렇다고 무시할 이유도 없습니다. 내 삶을 돌아보고 더 지혜롭게 살아가기 위한 참고서처럼 활용하시면 좋습니다. 오늘 이야기로 여러분께서 사주를 조금은 새롭게 보시게 되셨길 바랍니다.